신중년들에게도 이런 평생학습은 굉장히 긴요한 수요자임에도 불구하고 신중년들이 인터넷에 능숙하지 못해서 또 이런 정보를 알지 못해서 혹시나 최정민의 건강한 인생, 가진 것이 많아서 행복한 인생, 최정민의 건강한 인생입니다. 이제 2023년 한 해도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2024년 새해를 맞아서 구독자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신중년들이 신체기능 활성화와 인지기능 활성화를 위해서 꼭 필요한 여러 가지 교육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준비된 교육들이 각 지자체에서 공공기관 중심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성남시에서는 배움숲이라는 평생교육 통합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기쁨 가득 행복 가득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요즘 각 지자체에서는 다양한 생활 환경 변화에 맞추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마련해서 생활 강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공공기관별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내용들을 굉장히 복잡하다 보니까 하나의 통합 플랫폼을 인터넷으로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중년들에게도 이런 평생학습은 굉장히 긴요한 수요자임에도 불구하고 신중년들이 인터넷에 능숙하지 못해서 또 이런 정보를 알지 못해서 혹시나 이런 내용을 알고 오프라인으로 가서 신청하다 보면 인기 있는 강좌들은 주르르 마감되어 버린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신중년 여러분들도 쉽게 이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서칭을 하시고 언제든지 인터넷으로 수강 신청을 하실 수 있도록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평생학습 플랫폼 배움숲에 대한 검색 방법에 대해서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을 여시고 배움숲이라고 검색 키워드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성남시 평생학습 통합 플랫폼 배움숲이라고 사이트가 나옵니다. 이 사이트를 클릭하시면 첨단과 혁신의 희망도시 성남 평생학습 포털, 평생학습 강좌, 동영상 강좌, 생활체육 강좌 이렇게 4개의 카테고리로 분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평생학습 포털에 대해서 클릭을 해보게 되면 우선 여기서 회원가입이 있고 로그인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교육과정에 있어서 수강 신청을 하시게 되면 이 로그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하시고 들어오시면 보다 편리하시게 되겠습니다. 들어와서 살펴보니 분야별 강좌, 기간별 강좌, 지역별, 대상별, 시간별. 여기 아래에 있는 모든 강좌를 분야별, 기간별, 지역별, 대상별, 시간별로 카테고리로 나눠놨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분야별 강좌 기초문해가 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들어와서 보니까 한글 교실이나 컴퓨터 등등이 문해에 관한 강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벌써 마감이 되었네요. 그러니까 현대는 정보전입니다. 그래서 빨리 검색을 하시고 과정이 뜨면 신속한 동작으로 수강 신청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직업 능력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 능력에는 여러 가지 실용 패션도 있고 제과 제빵도 있고 바리스타 과정도 있고 이런 기능과 관련된 그런 과정들이 많이 있겠습니다. 수강 신청은 접수 중이라는 푸른색 접수 중 팻말이 뜨면 수강 신청 들어가서 하시면 됩니다. 문화예술 스포츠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예술 스포츠는 살펴보니까 그림책, 피아노 교실 등등 있고 필라테스, 요가도 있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교육과정이 쭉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시간을 가지고 하나하나 열어보시면서 안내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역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과 가까운 곳, 가장 가까운 곳에 특별한 교육과정이 보이질 않으면 거기서 좀 더 가까운 곳, 이렇게 찾아나가시면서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도서관과 친해지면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성남시 중앙도서관을 들어서면 왼쪽으로 가면 성남중앙도서관이고 오른쪽은 평생학습원이 되겠습니다. 중앙도서관에서 제가 누리고 있는 혜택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이렇게 미디어 창작실을 이용해서 제가 개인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 좋은 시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아는 저는 이 시설을 아주 훌륭히 이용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 훌륭한 시설을 이용할 수도 없는 것이죠. 두 번째, 도서관과 친해지게 되면 인지기능 향상을 위한 여러 가지 도서지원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독서 동아리에 속해 있는데요. 독서 동아리들에게 도서 지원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도서 지원 시스템을 잘 활용해서 금년 한 해 성과 공유의 시간에 제 개인적으로 성과 공유 사례 발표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그 메리트는 평생학습원으로 가서 헬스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65세 이상은 50% 반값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체 활동을 위한 평생학습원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런 평생학습 프로그램은 성남시뿐만 아니라 다른 지자체에서도 또 다른 이름으로 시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남시에서는 배움숲이라는 이름으로 이런 통합 프로그램을 통합 플랫폼을 이용하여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아주 인터넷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 것을 봅니다. 저는 최근에 성남아트센터에서 시행하는 영상편집 무료 강좌, 시니어를 위한 영상편집 무료 강좌를 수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수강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오늘 이 평생학습 프로그램 배움숲이라는 내용을 소개하는 그러한 영상물을 실습 작품으로 만들게 된 것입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성남시에서 제가 시니어 크리에이터로 활용하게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성남시의 주요한 소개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업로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창출하게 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부족한 가운데서도 금년 한 해 보내주신 성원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지나면 새해를 맞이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한 주간 후 새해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차!